아, 버스 전국에 있는 버스들은 다 일로 왔습니다. 지금 관광버스는 다 일로 왔어요. 지금 뭐 팬덤 버스끼리 있는 게 아니고 뒤죽박죽 다 섞여 있습니다. 지금 래핑카들이 다 섞여 있습니다. 지금 김용빈 가수님 래핑카도 여기 있고요. 다 지금 섞여 있어요, 버스들이. 자, 김용빈 래핑카 버스 있고요. 지금 다 섞여 있어갖고 지금요 도대체 몇 대가 있는지 파악이 안 됩니다. 지금 버스들이 저쪽은 다 김용빈 가수님 버스, 대진고속, 대진고속 몇 대가 온 거야? 춘하추동 이쪽은 다 김용빈 가수님 버스입니다. 아, 엄청 왔네요. 엄청 왔어요.
오늘 우리 차가 하는 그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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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나 왔대요?
모르겠어요. 지금 파악이 안 돼. 버스가 지금 어떻게.
아, 파악이 안 돼.
예, 뒤죽박죽 막 섞여 있어가지고 지금.
아, 그런 게네.
예, 지금 대단해요, 지금 버스들이 지금. 몇 대라든지 저도 지금 알고 싶은데 파악이 안 돼, 지금. 예. 버스가 지금 다 섞여 있어가지고 지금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지금 김용빈 가수님 버스하고 어, 박지현 가수님 버스하고 제일 많이 온 것 같은데요. 손빈아 가수님 버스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. 여기도 김용빈 가수님 빨간색 지금 다 섞여 있어요, 지금. 기사님이 저한테 지금 몇 대 왔냐고 물어보는데 <laughs> 저도 몰라요, 지금. 아, 지금 골목골목 버스 될 만한 곳은 다 대놔가지고 지금. 자, 여기는 또 손빈아. 아, 파악이 안 됩니다, 지금.
자, 김용빈 가수님 충남 팬클럽. 자, 여기 또 래핑카, 서울에서 온 어, 김용빈 가수님 래핑카가 있고요. 래핑카는, 김용빈 가수 래핑카는 어, 다 왔습니다. 총 출동하고 다 왔고요. 그런데 관광버스가 지금 일반 관광버스가 몇 대가 왔는지 파악 자체가 안 돼요 지금. 예. 여기다 숨겨놓고 저기다 숨겨놓고 숨겨놓은 골목마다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, 지금 버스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. 지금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. 엄청난 버스들. 야, 이렇게 버스가 많이 네. 버스가 전국에 있는 버스가 아, 보령으로 총 출동 다 했습니다. 오메, 저 앞에까지 그냥 뭐 막 다 뒤에 엉켜 있어요 지금. 어, 박지현 래핑카하고 가다가 또 어, 장민호 래핑카도 있고 중간중간 막 섞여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팬덤 버스가 많은지 지금 어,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. 엄청나요. 어. 아, 이렇게 쭉 다 버스 있죠? 보이시죠? 이리 다. 다 보이시죠? 지금 버스가. 민호특공대도 버스 있고. 지금 래핑 말고도 지금 뭐 이렇게 또 손빈아 버스가 여기가 또 와 있고, 박지현 버스가 여기가 있고, 저, 저 안에 또 아, 김용빈 가수님 래핑카가 있고 다 섞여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아주 골목 골목 아주 뭐 주차장이 지금 없어가지고요. 대형 버스 주차장이 다 섞여 있습니다.
어메, 버스 봐, 버스 봐. 일호 특공대 버스가 또 있고. 와, 좌우 앞에까지 지금 뭐 줄줄이 다 있습니다. 줄줄이 다 있어요. 아우, 뭐 오늘 장미로 가서도 어, 민트들도 오늘 총 출동, 예, 보령으로 총 출동 명령이 떨어질 것 같아요. 예. 아유, 저 끝에까지 못 가겠습니다. 다리가 아파가지고 끝에까지 못 가겠고요. 다시 돌려서. 야, 대단하죠, 대단해. 버스들. 버스 안에 지금 에어컨 틀어가지고 그냥 부끄럽고 그냥 막 이 도로가 지금 열이 다 받아있네요. 기사님들이 지금 에어컨 틀고 계셔가지고. 자, 여기도 지금 꽉 찼습니다. 여기 이 길도 꽉 찼어요. 이 길도 쭉 찼어요. 이 길도요. 끝까지. 아우, 이 길로 못 가고요. 저쪽으로 돌아서 갈게요. 그렇지. 버스가 몇 대? 버스가 몇 대? 그렇지. 버스가 몇 대? 이쪽은 다 지금 어, 김용빈 가수님 어, 차량들이 거의 지금 다 차지하고 있네요. 이쪽에 다 김용빈 가수님, 어, 다 김용빈 사랑비님들이 타고 온 버스들입니다. 예. 오늘 전국에서 총 출동. 예. 오늘 대진관광 출하고 추동 다 임대했습니다. 사랑비들이 다 임대를 했어요. 아, 대단합니다.
자, 엄청난 전국에서 수백 대가 아, 보령으로 왔습니다. 자, 김용빈 가수님 차량 사십 대, 사십 대 왔다고 하네요, 기사님이. 저 건너편에도 지금 엄청 있고, 제가 아까도 영상에 올리다시피 여기 잔디밭, 여기, 여기 잔디밭도 아니에요. 여기 풀밭, 잡초밭, 여기다가 다 들어가면은 어, 이백 대도 되겠는데, 예, 이렇게 따로 따로 다 이렇게 어, 해놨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를 구청에서, 군청이죠. 어, 군청에서 어, 허락을 안 해줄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. 자, 하여튼 어, 수백 대가 왔다는 것만 이렇게 아시고요. 김용빈 가수님 차는 어, 한 사십 대 왔다고 기사님한테 아, 정보 받았습니다. 예.